면류관 가지고 주 앞에 드리세. 저 천사 기쁜 노래가 온 땅에 퍼지네. 내 혼아 일어나 주 찬송하여라. 온 백성 죄를 속하신 만왕의 왕일세. 면류관 가지고 주 앞에 드리세. 저 하늘 위에 천사도 그 상처 볼 때에 감당치 못하여 제 눈을 감으며 만유왕 앞에 꿇어서 곧 경배드리네. 면류관 가지고 주 앞에 드리세. 온 세상 전쟁 그치고 참 평화 오겠네. 주 보좌 앞에서 온 백성 엎드려 그 한량없는 영광을 늘 찬송하겠네.
하늘에 계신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안식일이 시작되는 이 시간 저희들 하나님 앞에 예배하기 원합니다. 말씀을 통하여 우리 가운데 살아계신 하나님의 귀한 임재를 오늘 이 예배에 참석한 모든 성도들이 경험할 수 있도록 우리의 심령에 성령을 부으시고 오늘 이 시간을 통하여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귀한 축복을 경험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안식일이 시작되었습니다. 오늘 특별히 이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참된 성서적 전도법이 무엇인지에 대하여 함께 말씀을 통하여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현재 제가 PMM 선교사로 사역하는 몽골은 1991년 공산주의가 붕괴되면서 선교의 문이 열리게 되었습니다. 그 대총회에서 1992년에 3명의 미국인 청년들을 선교사로 몽골에 파송하였고 1997년에 몽골리아 중앙교회가 정식으로 몽골 정부에서 교회로서 승인을 받게 되면서 정부에서 인정하는 첫 재림교회가 몽골에 탄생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거의 한 30년 정도가 되었습니다. 현재 몽골 내에는 총 32개의 교회 및 예배소가 있고 2020년 6월 기준으로 3,065명의 등록교인이 있습니다. 그런데 저희 몽골이 특별한 것은 그 모든 교인들 중에 70% 이상이 청년들로 구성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현재 제가 몽골에서 하는 사역은 대학에 재학 중인 재림 청년들을 대상으로 대학생 기숙사와 선교사 훈련센터를 운영하면서 청년들과 함께 매일 새벽, 그리고 매일 저녁, 그리고 주말에 청년들을 훈련하는 그러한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몽골의 대학생 청년들이 받는 선교 훈련의 가장 핵심을 이야기해보라고 한다면 전도법입니다. 그런데 그 전도법은 특별하게 다른 사람을 예수님께 전도하는 것이 아닌 바로 나 자신을 먼저 예수님께 전도하는 그러한 전도법을 우리 청년들이 매일매일을 통하여 하나님의 귀한 인도하심 속에 배우고 있습니다. 다 함께 성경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10장 17절부터 있는 말씀입니다. 70인이 기뻐 돌아와 가로되 주여, 주의 이름으로 귀신들도 우리에게 항복하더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사단이 하늘로서 번개같이 떨어지는 것을 내가 보았노라. 20절입니다. 그러나 귀신들이 너희에게 항복하는 것으로 기뻐하지 말고 너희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하라 하시니라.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치는 참된 전도법은 바로 나 자신을 하나님께 먼저 전도하는 것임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얼마 전 저희 몽골 대학생 선교사 훈련센터에서 훈련을 받은 2명의 학생이 방학 기간을 이용하여 다른 청년들과 함께 한 달간 먼 지방에서 전도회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 청년들은 누군가에게 성경을 가르치는 방법과 그들을 어떻게 접촉해야 하는지에 대한 개인전도법과 공중전도법을 배운 적이 없는 그러한 청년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지난 1년간 함께 기도하면서 말씀을 묵상하면서 개인적으로 하나님을 만나기 위하여 힘써왔던 청년들입니다. 그런데 한 달의 전도회가 마치고 훈련센터로 돌아온 청년들이 마치 저희가 읽은 성경의 70인의 제자들처럼 들뜬 마음으로 돌아와 지난 한 달간 있었던 놀라운 선교지의 경험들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기도하는 방법들, 말씀을 묵상하는 방법들, 그리고 하나님과 교통하는 방법, 그리고 자신이 말씀을 통하여 매일의 삶 속에 경험한 하나님을 그곳의 청년들과 사람들과 나누면서 경험되었던 수많은 일들을 기쁜 마음으로 끊임없이 이야기를 하는 것을 보게 되면서 하나님께서 이 청년들의 마음속에 개인적으로 역사하시고 만나고 계심을 청년들의 간증을 통해서 개인적으로 또 느낄 수 있는 그러한 시간이었습니다. 시대소망 69페이지에는 이러한 말씀이 있습니다. 참된 교육은 청년들로 하여금 하나님을 혹 더듬어 찾아 발견하게 하도록 인도할 것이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개인적으로 받아들임으로 얻어지는 경험은 그 교육제도의 그 자취도 찾아볼 수 없었다. 외향적인 것들에 열중한 학생들은 하나님과 조용히 보낼 시간을 발견하지 못하였다. 그들은 하나님께서 마음에 말씀하시는 음성을 듣지 못하였다. 그들은 지식을 찾는 가운데 지혜의 근원이신 하나님에게서 돌아섰다. 이 시대 소망의 말씀은 단순히 청년들에게만 적용되는 말씀이 아닙니다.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적용되어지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스스로 하나님을 찾아 만나는 경험을 해야 하며 또한 그러한 환경에 자신을 둘 때에 그러한 특별한 경험을 우리의 매일의 삶 속에서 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첫째, 우리는 매일 하나님과 조용히 보낼 시간을 구별하여 가져야 할 것입니다. 둘째는 우리는 우리의 마음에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개인적으로 들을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우리가 세상의 지식이 아닌 하늘의 지식을 연구하는 가운데 개인적으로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경험이 매일의 삶 속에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나 자신을 예수님께 전도하라.
속으로 따라해 보셨습니까? 나 자신을 예수님께 전도하라. 성경이 말씀하는 바로 성서적 전도는 내 자신을 먼저 하나님께 전도하는 일이, 내 자신을 먼저 하나님께 선교하는 일이, 내 자신이 하나님을 먼저 아는 일이 우선시 되어야 한다라는 것을 우리 성도들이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요한복음 4장에 나오는 수가의 사마리아 여인의 이야기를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성경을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4장 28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여자가 물동이를 버려두고 동네에 들어가서 사람들에게 이르되 나의 행한 모든 일을 내게 말한 사람을 와보라. 이는 그리스도가 아니냐 하니 저희가 동네에서 나와 예수께로 오더라. 우리는 요한복음 4장에 나오는 사마리아 여인의 불행한 삶을 잘 알고 있습니다. 사람 만나는 것을 싫어하는 사람이에요. 우울증이 있습니다. 대인기피증이 있는 여인이에요. 그런데 이 하루는 이 여인이 예수님을 만나게 됩니다. 이 예수님과의 한 번의 만남은 이 여인의 인생을 송두리째 바꿔놓습니다. 사람을 싫어하는 여인이 사마리아 마을로 스스로 뛰어들어가 사마리아의 모든 사람들을 예수님의 발 앞에 데려오는 것입니다. 이 여인의 전도를 통하여 예수님을 만난 사마리아 사람들이 또다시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4장 42절입니다. 그 여자에게 말하되 이제 우리가 믿는 것은 너의 말을 인함이 아니니 이는 우리가 친히 듣고 그가 참으로 세상의 구주인 줄 앎이니라 하였더라. 이 여인은 개인 전도법이라는 것을 배워본 적이 없는 여인입니다. 선교학이라는 것을 공부해 본 적이 없는 여인이에요. 공동 전도법이라는 것을 배운 적이 없는 여인입니다. 그런데 대인기피증이 있고 우울증이 있는 여인이 그의 일생에 단 한 번 예수님을 만난 후에 능력의 전도자, 능력의 선교사가 되어버립니다. 저는 이것이 선교의 핵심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것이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는 개인 전도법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저도 이러한 예수님의 모본을 따라서 청년들을 훈련할 때 선교의 가장 기본은 바로 나 자신을 먼저 예수님께 전도하는 것이라고 항상 이야기를 하고 강조합니다. 내가 만나지 못한 예수님을 절대로 다른 사람에게 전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한 사람을 전도할 수 있는 사람은 전도에 제한이 없다라는 진리를 우리 성도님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한 사람이 여러분 자신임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잘 아는 사울은 하나님을 열심으로 믿는 사람이었습니다. 교회를 위하여 못할 일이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그는 단 한 번도 자신이 믿는 하나님을 개인적으로 만나는 경험을 한 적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결국 그의 열심은 사람을 죽이는 결과로 나타납니다. 그러나 그 후 하나님의 은혜로 사울은 다메섹에서 처음 예수님을 만나게 되므로 수많은 교회를 세우고 수많은 사람들을 그리스도께 인도하는 참된 전도자가 됩니다. 우리가 잘 아는 모세도 어렸을 때부터 하나님에 대한 교육을 받았으며 누구보다도 월등한 신앙의 열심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모세도 자신의 하나님을 단 한 번도 만나는 경험을 못한 채 하나님의 일을 스스로 하려다가 사람을 죽이고 광야로 도망하여 40년을 살게 된 그 내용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결국 모세도 하나님의 은혜로 가시떨기에서 자신의 하나님이신 예수님을 처음 만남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 인도하는 지상에서 가장 온유한 전도자가 됩니다. 오늘 한 가지 확실한 것은 나 자신을 하나님께 전도하는 일이 우리의 개인의 삶 속에 우선이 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땅끝까지 복음을 전파하라는 이 귀한 명령이 조속히 맞춰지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어찌 보면 이렇게 복음 전파가 느리게 진척되는 것은 아직도 나 자신을 예수님께 전도하는 경험을 우리가 하지 못하고 있지 않은가 오늘 생각해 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재림 성도들이시여, 매일 하나님과 조용히 보낼 시간을 구별하게 되시기 바랍니다. 또한 오늘 우리의 마음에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이 무엇인지 잘 귀 기울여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음성에 과단성 있게 순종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세상적 지식과 경험, 욕심과 탐심을 내려놓고 그리스도의 재림을 준비하는 매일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2016년 8월 시조에 이 용서의 힘이라는 글이 실렸습니다. 이 내용은 네덜란드의 코리 텐 붐이라는 여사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 코리 텐 붐 여사는 테레사 수녀와 더불어 20세기의 성녀라고 불려지는 그러한 분입니다. 하루는 그녀의 가족들은 네덜란드를 침공한 나치군들에게 쫓기는 한 유대인을 돕기 위해 집안에 가짜벽을 만들어 숨겨주다 발각되어서 독일에서 가장 악질적이라고 알려진 라벤스부르크 수용소에 끌려갑니다. 코리는 거기서 아주 뛰어난 신앙을 가진 언니 베시와 그녀의 아버지가 수용소의 열악한 환경과 나치들의 혹독한 고문에 못 이겨 죽어가는 모습을 자신의 눈으로 지켜봐야 했습니다. 코리 역시 목숨 건 고문을 당했지만 기적적으로 살아남아 전쟁이 끝난 1945년 고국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그 후 신학을 마친 코리는 1946년 독일로 돌아가 곳곳을 다니며 간증 집회를 하는데 그 간증 집회의 제목이 원수를 사랑하라입니다. 이 말의 의미는 그 모든 원수들을 다 용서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어느 날 독일의 한 마을에서 간증을 마치고 인사를 하는데 한 남자가 걸어옵니다. 그 남자를 보니 자신을 고문하고 언니의 목숨을 앗아갔던 그 간수가 다가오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코리는 그 순간을 일기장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 순간 내 심장은 얼어붙는 것 같았다. 나는 한마디로 하나님, 저 인간만은 용서할 수가 없습니다 라고 말했다. 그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 코리야, 용서하거라. 아니요 하나님, 저 인간만은 용서할 수 없어요. 마침내 그 원수가 코리 앞에 섭니다. 순간 다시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옵니다. 코리야, 나는 내가 저 사람을 용서할 수 있느냐 없느냐를 묻는 것이 아니라 용서하겠느냐 안 하겠느냐를 묻고 있는 것이다. 용서하라는 것은 나의 명령인데 내 명령에 순종하겠느냐 안 하겠느냐. 코리는 일기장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나는 용서하고자 하는 마음과 느낌이 없었지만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기 위하여 손을 내밀었다. 그런데 이상한 일은 내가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여 손을 내밀어 그를 안는 순간 주께서 내 마음속에 그를 진심으로 용서할 수 있는 마음을 부어주셨다라는 것이다. 그러면서 코리는 그의 일기장의 마지막에 이런 인상 깊은 글을 남깁니다. 명령을 수행할 수 있는 능력은 성령에 의지한 순종을 통해서만 가능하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자신의 마음에 거대한 믿음이 생길 때까지 기다립니다. 예를 들어 내 마음에 원수를 사랑하는 마음이 생길 때까지 기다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내 마음에 하나님의 품성을 내가 자꾸 만들어 가려고 노력합니다. 우리가 오해하지 말아야 하는 것은 믿음과 사랑은 감정이 아닌 원칙이라는 것입니다. 대낮에 깊은 곳에 그물을 던지는 베드로처럼 내 마음에 그것에 대한 확신이 없을지라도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의 명령이라면 명령에 순종할 때에 하나님께서 내 마음에 그분을 향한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부어주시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땅끝까지 복음을 전파하라는 명령은 우리에게 불가능한 명령입니다. 우리에게 그러한 능력이 교육되어지고 훈련되어질 때까지 우리가 기다린다면 우리는 영원히 땅끝까지 복음을 전파하는 사명을 완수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자격을 얻고 능력을 얻을 때까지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의 명령이기에 순종하여 한 걸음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는 그 사역을 감당할 수 있도록 오늘 우리 성도님들과 저에게 성령을 부어주시는 것입니다. 감정과 변화가 우선이 아닌 말씀을 믿는 믿음에 의한 순종이 우선되어지는 재림 성도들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현재 온 세상과 그리스도인들은 어려움의 시대를 직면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러한 어려움이 조속히 끝나고 새로운 정상적인 생활로 돌아갈 것을 기대하고 있지만 개인적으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과 예언을 묵상해 볼 때에 그러한 세상은 우리에게 다시 오지 않을 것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마치 출애굽 전에 애굽의 첫 재앙이 내린 것처럼 예수님의 재림 전 이제 세상은 종말로 향하여 가기 시작했고 우리에게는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이 정말 가까운 시간이 되었기에 이제 재림을 준비해야 함을 세상의 징조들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강력하게 알려주시고 호소하고 계심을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세상에 나타나는 이러한 현상들을 우리가 직면하면서 이러한 것들이 우리에게 미래에 대한 두려움이 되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오늘 이 모든 징조들은 더욱 개인적으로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기회가 되어야 합니다. 바로 여러분 자신을 예수님께 전도하는 경험으로 전환되어지기를 저는 간절히 소망합니다. 참된 선교는 바로 나 자신을 먼저 누구에게 전도하는 것이다? 그리스도께 전도하는 것이다. 그때 나도 모르게 무수한 사람들을 그리스도께 인도하는 참 전도자가 되어버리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사랑하는 우리 모든 재림 성도들의 삶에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구세주를 하는 이들 찬송하고 찬송하세. 맘과 뜻과 힘을 다해 경배 드리세. 주를 알지 못한 이들 구세주가 인도하사 그의 피로 구하시니 찬송할지라. 약한 사람 도움받아 시험 중에 참게 되며 믿음으로 모든 죄를 승리하겠네. 진리 되신 우리 주는 영원토록 변함없네. 성도들아 주를 믿어 길이 섬기세.
우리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큰 소망을 주시고 이제 우리의 삶 속에 나타나는 수많은 일들을 통하여 예수님을 만날 시간이 가까웠음을 우리에게 알게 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정말 우리가 하나님을 가까이 하길 원합니다. 연약한 우리에게 믿음을 허락하시고 우리에게 더 큰 소망으로 우리의 심령을 채우시고 우리에게 주의 거룩한 사랑을 깨달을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해 주셔서 오늘 주의 오심을 위하여 우리가 개인적으로 주님을 만나고 아는 일에 매일 분투하며 달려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재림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고난이 환난이 우리의 눈 앞에 있을지라도 우리에게 주신 놀라운 소망으로 매일의 어려움과 고난을 넉넉히 이기며 오직 주님을 바라보며 달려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귀하신 성호 의지하여 아버지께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